케이씨티비 희망 프로젝트 우리가 간다! 안녕하세요, 염주연입니다. 오늘은 우리 지역민들을 위해 항상 발로 뛰고 있는 동구 지원 일동 복합 커뮤니티 센터에 찾아왔는데요. 과연 이곳에선 어떤 활동을 하는지 함께 알아보시죠. 이곳은 동구 지원 일동에 위치한 지원 일동 복합 커뮤니티 센터인데요. 지상 사 층 규모로 일 층 행정복지센터와 함께 여러 지원센터가 층별로 나눠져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리포터님.
네, 반갑습니다.
네.
제가 이곳에 오긴 왔는데 여기 어떤 곳인지 좀 소개 좀 해주신다면.
아, 지원 일동 복합 커뮤니티센터라고 합니다. 이곳은 원래 남문로 입구에 있었던 곳이 이천이십 년 구월 십일일 개청을 해서 저희들이 숙원 사업을 했던 것들이 생애 주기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영유아부터 시작해서 노년까지 이곳에서 함께 어울려 갈 수 있는 한 곳이라고 생각을 하고 만들어 보았습니다.
와, 거의 대답 알파고처럼 너무 척척척 잘해주셔가지고. <laughs> 근데 앞에 보니까 무슨 프로그램도 굉장히 다채롭게 많이 준비가 돼 있는 것 같아요. 어떤 프로그램들이 좀 있나요?
네, 이곳에 오시면 일단 동에서 업무를 보실 때 어머님들이 영유아 종합센터가 있습니다. 그래서 육아종합지원센터의 아이들을 자유롭게 놀 수 있는 공간에서 활용하시면서 자유롭게 일 층에 내려오셔서 또 어머님들이 보시고 싶은 업무를 충분히 활용할 수 있고, 또 우리 어머님들은 아버님들이랑 건강가정지원센터라고 있어서 그곳을 이용해서 보다 더 노후를 정말 건강하게 지낼 수 있는 센터입니다.
음, 사실 참 이 센터가 많이 있잖아요. 복지센터가. 우리 지원 일동만의 좀 강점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지원 일동의 강점이라면 지원 일동이 오래된 동구의 일번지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노령화, 우리 동구에는 어, 아동 친화도시, 고령 친화도시, 여성 친화도시 삼 대 도시가 있는데 이곳에 노령 인구가 가장 많은 곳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건강가정지원센터가 생김으로 인해서 건강을 가장 중시 생각하면서 노년이 행복한 마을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그렇죠. 사실 동구의 중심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 이곳에 어떤 프로그램들이 있는지 제가 한번 천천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철저한 방역 또한 센터에서 빼놓을 수 없는 수칙인데요. 이천이 년 지원 일 동과 지원 이 동이 분동돼 현재는 삼천육백삼 세대 팔천여 명이 거주하고 있는 곳으로 지원 일 동 행정복지센터는 주민들의 애로사항과 함께 신속한 일처리도 담당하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이렇게 들어오면서 보니까 이 센터가 굉장히 근사하더라고요. 언제 설립이 됐나요?
에, 우리 동구는 이천십구 년도 광주 전남 지역에서 처음으로 여성, 아동, 고령 삼 대 친화도시 가입 인증을 마친 후 동구형 아동 친화도시 실현과 주민 편의시설 제공을 위해 총 사십육억 원이 투입되는 지원 일동 복합 커뮤니티센터 건립을 추진하였습니다.
어, 들어보니까 규모도 상당히 큰 것 같은데 이 규모가 어느 정도 되나요, 지금?
주민들의 화합, 화합의 장을 만들고 가정 공동체의 육아 기능을 보완할 수 있는 지역사회 중심의 육아 지원 기관으로서 지상 사 층, 연면적 천삼백이십칠 평방미터 규모로 조성되어 있습니다.
네, 말씀을 들어보니까 지상 사 층으로 되어 있어서 정말 많은 지역 주민들이 이곳을 이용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어떻게 좀 이용할 수 있을까요?
네. 예, 지원 일동 복합 커뮤니티센터는 지역 주민, 주민이 함께하는 공동체로서 행, 행정복지 업무와 주민 건강생활 지원 서비스 그리고 양질의 영유아 보육 서비스를 제공하는 복합 커뮤니티센터로서 기능을 확대 강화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어, 그러니까 우리 어린 친구부터 노년층까지 원스톱으로 이곳에 오셔서 모두가 이용할 수 있다는 그런 말씀이신 것 같은데 제가 지금부터 이곳을 천천히 둘러보면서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그럼 층별로 어떤 곳인지 둘러볼까요? 이 층에는 건강생활지원센터가 있네요. 어떤 일을 하는 곳인지 궁금합니다. 네, 여기는 이 층에 자리한 건강체험관인데요. 이곳에선 어떤 수업이 진행되는지 한번 들어가 볼까요? 꼬마 친구들이 오밀조밀 앉아서 선생님 말을 귀 기울여 듣고 있네요. 어떤 수업이 진행되고 있는 걸까요?
네, 건강 체험관 안에 들어왔는데 우리 아이들이 굉장히 많이 보여요. 여기는 어떤 수업을 하는 곳이에요?
아, 여기는 기존의 그런 딱딱한 보건 교육에서 벗어나서 아이들이 직접 체험하면서 영양이나 비만 이런 건강한 생활 습관을 가질 수 있도록 체험할 수 있는 체험관입니다.
아, 그래서 그런지 굉장히 분위기가 알록달록하면서 아이들의 시선을 확 사로잡을 것 같은데 아이들 반응은 어때요?
네. 어, 아이들이 일단 처음에 들어오면은 일단 분위기를 보면서 되게 정말 좋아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애들이 참여도 굉장히 잘 참여해주고 적극적으로 참여해주면서 어, 다음에 또 오고 싶다라는 말도 많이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일- 아직은 초기 단계인데 아이들이 잘 참여해줘가지고 굉장히 뿌듯해하고 <laughs> 있습니다.
선생님들이 굉장히 설명도 잘해주시는 것 같은데 혹시 여기는 몇 번 정도 열리나요, 주에?
여기는 지금 일주일에 화요일, 수요일, 목요일, 오전, 오후 이렇게 나눠서 진행을 하고 있고요. 어, 근데 어린이집, 같- 어린이집이나 유치원 같은 경우에는 보통 오전 이용해서 많이 이용해주고 계세요.
음, 그럼 참여하고 싶으면은 뭐 유치원 선생님들이 뭐 따로 연락을 해야 되는 거예요? 아니면?
어, 네, 저희가 일단 신청서는 다 저희가 배부해 드렸고요. 이제 전화나 팩스, 메일 같은 걸 통해 가지고 신청해주고 계세요.
아, 미리 신청하면 누구나 함께 할 수 있는 건강체험관이네요.
네. 네.
앞으로 좀 계획이나 어떻게 수업을 하고 싶은지 그것도 궁금한데요.
현재는 지금 여섯 살, 일곱 살 어린 아이들을 대상으로 지금 진행하고 있는데 이제 앞으로 프로그램을 점차 늘리면서 다양한 어린이들이 참여할 수 있도록 이렇게 진행할 계획입니다.
네. 여기 보니까 재활보건실도 보이거든요. 여기서 또 어떤 수업이 진행되는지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재활보건실이라는 이름답게 재활에 필요한 다양한 기계들이 보이는데요. 우리 어르신께서도 열심히 재활치료 중이시네요. 전문 재활치료사의 손길에 참 편안해 보입니다. 아니, 근데 저는 재활보건실은 솔직히 좀 생소한 것 같거든요. 다른 곳에서는 못 본 것 같은데 이곳에는 있네요. 특별한 이유가 있을까요?
저희 건강생활지원센터는 하나의 보건지소 개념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소생활권 중심으로 해서 이 지역 주민들의 건강한 생활을 실천하기 위해 노력하는 곳입니다. 그 중에서 뭐 영양도 있고 운동도 있고 그리고 보건위생도 있겠지만 저희는 이제 주로 장애인분들 그리고 수술하신 분들 훨씬 더 건강한 생활을 위해서 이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어, 진짜 우리 지역 주민들에게 꼭 필요한 공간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는데 확실히 보니까 이런 기구들도 우리가 일상적으로 보는 게 아니라 재활에 필요한 것들이 굉장히 많이 보이네요.
예. 예, 맞습니다. 우리 장애인분들 그리고 수술하신 분들의 동선 그리고 그 필요한 기능 하나하나, 일상생활 동작 이런 기능 하나하나 이렇게 따진 다음에 저희가 이렇게 세팅을 하게 되었습니다.
음.
네.
앞으로 계획도 좀 궁금합니다.
지금은 현재는 이 코로나가 장기화되면서 약간 조심스러운 상황이라서 일 대일로만 진행을 하고 있지만 저희가 이제 코로나 상황을 지켜보면서 그룹 운동도 많이 진행할 예정입니다.
음.
그래서 이 그룹 운동에 따른 여러 가지 컨텐츠를 저희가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때 지역민들께서 더 큰 관심을 가져주시고 감사하겠습니다.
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네, 이곳에 오셔가지고 재활도 하시고 사실 친목 도모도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되잖아요. 많은 분들이 이곳 찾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번에 보이는 곳은 건강 증진 사업실이라는데 여기서는 건강에 대한 기초적인 것들을 채-, 측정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이곳 건강증진 사업실은 주민들의 생활습관 평가와 기초검사 측정 후에 개선 상담과 교육으로 이루어지는 원스톱 맞춤 시스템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주민 한 분 한 분의 건강을 위해 직원 모두가 일대일 건강 매니저를 자처하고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안녕하세요, 아버님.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제가 뒤에서 이렇게 몰래 살짝살짝 봤더니 엄청 열심히 측정을 받고 계시더라고요.
예, 예,
어떠셨어요?
예, 평상시 건강에 더 신경을 써야 하는데 오늘 검사를 받아보니까 많이 저 예, 제가 건강을 소홀히 했구나 그런 생각이 많이 듭니다.
음, 여기 오셔서 이렇게 검사를 한 번씩 주기적으로 받으시나요?
이제 지원 생활 건강 뭐야, 센터가 생겨서 예, 아주 건강을 위해서 더 어, 와야 되지 않나 그렇게 생각됩니다.
어, 우리 아버님 딱 보니까 평소에도 되게 건강에 관심이 많으실 것 같은데 이게 생겨서 되게 좋으실 것 같아요.
예, 누구보다 더 제가 더 원하는 것이 생겨서 또 집 주위에 이렇게 생겨서 더욱 더 마음에 들고 더 좋습니다.
<laughs> 앞으로 이 지원센터에 많은 분들이 찾아와 주시라고 한마디 해주신다면요?
예, 그동안 관심, 건강에 관심을 가졌어도 더 와서 직접 받아보시면 더 건강에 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맞아요. 우리 아버님처럼 건강 이상이 있어야 오는 곳이 아니라 미리미리 여기 와서 체크를 해야지 건강을 더 유지할 수 있으니까 더 많은 분들이 이곳에 오셔가지고 정말 가족같이 화목한 분위기에서 건강 체크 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버님. 맞죠?
네.
아버님 보고 화이팅 한번 외칠까요?
여러분 건강을 위해서 많이 체크하러 오십시오. 화이팅!
화이팅! <laughs> 이곳은 세상에서 가장 듣기 좋은 아이들의 맑은 웃음소리가 끊이질 않는 곳입니다. 바로 동구 육아종합지원센터인데요. 매일 방역과 소독은 기본, 안전수칙은 철저히 지키고 있다고요. 안전한 놀이터 안에서는 해맑은 아이들의 웃음소리가 더욱 활기차고 행복해 보입니다. 코로나십구 속에서도 즐겁게 뛰어노는 아이들을 보니 보는 사람들도 덩달아 기분이 좋아질 것만 같습니다. 아이들은 또 얼마나 행복할까요? 이곳에 오니까 정말 우리 행복한 아이들의 웃음소리가 가득 들리거든요. 여기 어떤 곳인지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여기는 광주 동구 육아종합지원센터입니다. 어, 사실 일반 시민분들에게 육아종합지원센터라는 곳이 좀 생소하실 수도 있는데요. 어, 육아종합지원센터는 영유아보육법 제칠 조에 의해서 지역사회 내 육아를 지원하는 거점 기관입니다. 그래서 저희 센터는 지금 광주광역시의 자치구 센터로는 최초로 어, 일 호 자치구 센터입니다.
와, 그래서 그런지 저도 여기를 처음 와봤거든요. 근데 여기 오니까 우리 아이들이 진짜 천국을 만난 것처럼 정말 즐거워하는데 어떤 프로그램들로 준비돼 있나요?
아, 일단은 저희 육아종합지원센터는 어린이집 지원사업과 가정양육 지원사업으로 나뉘어져 있는데요. 현재 우리 아이들이 이렇게 즐겁게 뛰어놀 수 있는 것은 이제 가정양육 지원사업 중에 일환으로 놀이체험실이 운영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놀 수 있는 공간들이 뭐 교구놀이 할 수 있는 곳, 어, 뭐 신나게 뛰어놀 수 있는 조합놀이대, 그다음에 뭐 책정원, 뭐 이런 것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지금 아이들이 이 시간에 와서 이렇게 자유롭게, 예, 놀이하고 있습니다.
보니까 입구에 손 소독제도 잘 비치가 되어 있고 여러 가지가 우리 코로나십구 예방을 잘 하고 계신 것 같은데 또 다른 게 있다고 들었어요.
아, 네. 일단은 저희는 각 회차 쉬는 시간마다 이렇게 플로건이라는 소독기를 사용을 해서 이제 저분사로 어, 그래서 굉장히 세심한 곳까지 소독이 되는 기계를 사용해서 소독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책들도 어, 책 소독기를 통해서 소독을 하고 있습니다.
와, 진짜 다른 곳보다 보이지 않는 곳에까지 소독을 하면서 방역에 안심을 하고 우리 아이들을 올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선생님, 이곳에는 정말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많이 있잖아요. 특히 이곳만의 강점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아, 네. 저희 센터에서 이제 부모 자녀가 함께 노는 프로그램들을 여러 가지 하고 있으나 그중에 저희가 조금 더 자랑하고 싶은 게 있다라면 일단 이쪽을 보시면은 지금 굉장히 다양한 책들이 있습니다.
음.
그리고 사실 저쪽에 있는 아주 어린 영세가 볼 수 있는 책부터 이제 육 세, 칠 세 아이들이 볼 수 있는 책까지 약 천사백여 권의 책이 있는데요.
음. 네.
어, 저희 동구가 인문도시 동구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문도시 동구에서 자라나는 아이들답게 책과 어렸을 때부터 친숙하게 지내고 경험을 통해서 어, 책 보는 즐거움을 느끼게 하고자 이렇게 책정원을 아이들이 즐겁고 편하게 예, 책을 볼 수 있는 공간을 마련해 두었습니다.
네. 책 하면 뭔가 딱딱하고 멀게만 느껴졌는데 여기는 색감부터 우리 아이들이 좋아하는 컬러가 들어가 있고 캐릭터들이 있으니까 더 친숙하게 다가갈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이제 책뿐만이 아니라 뭐 이렇게 언어와 관련된 다양한 활동을 해볼 수 있는 것들도 비치해 두었고요.
음.
그리고 이제 사실 우리 요 이렇게 캐릭터 인형들이 앉아 있는 곳이 아이들이 앉아서 책 보는 공간이에요.
네. 아.
그러다 보니까 아이들은 사실 약간은 이렇게 구조화되어 있는 곳에 앉아 있는 걸 좋아해요.
네.
그러다 보니까 훨씬 더 즐겁게, 예, 그리고 이렇게 책 보는 즐거움을 앉아서 느끼고 있습니다.
어. 책 보는 놀이터에 이어서 다른 곳을 소개해 주신다면요?
아, 네. 또 저희 센터의 자랑거리 하나를 소개하자면 이쪽에 보시면은 어, 이렇게 레고 블럭들이 어, 종류별로 비치가 되어 있는데요.
음. 네.
사실 레고를 이렇게 어, 사는 비용이 어, 이렇게 적은 금액이 아니고 또 사실 외부에 밖에 보시면 이렇게 블럭방이라는 이름으로 아이들이 놀이할 수 있는 공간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맞아요. 음. 네.
그런데 이제 그런 곳들은 다 비용이 발생하는 곳이죠.
맞아요.
그런데 저희 센터는 현재는 무료로 이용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주민들이 비용 절감을 위해서 저희 센터에 오셔서 아이들이 밖에서는 많은 비용을 지불하고 경험해야 하는 블록놀이를 이곳에서는 어, 무료로, 그리고 또 굉장히 어, 차분히 앉아서 어, 창의력을 키울 수 있는 예, 그런 공간으로 어, 저희 센터에 이렇게 두 가지의 자랑을 또 꼽을 수 있겠습니다.
음. 와. 마지막으로 우리 시청자분들께 하실 말씀이 있다면?
네, 어, 광주 동구 육아종합지원센터는 말씀드린 것처럼 자치구 일 호 센터입니다. 더불어 타구에도 이런 것들이 생겨나면 광주 시민 전체가 다 행복할 것 같은데요. 어, 저희 센터는 어린이집 지원과 가정양육 지원 사업에 힘쓰고 있으니 시민분들과 그다음에 어, 동구 관내에 있는 어린이집들 많이 이용하셔서 어, 저희가 도움드릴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지원 일동을 위해서 발로 뛰시는 분들이죠. 통장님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laughs> 네.
통장 하면은 정말 많은 일들을 한다라고 하는데 어떤 일들을 주로 하시나요?
어, 그 통장회의가 이십오 일 날인데요.
음.
통장회의 끝나면 어, 빛고을 일 번지가 일단은 나와요. 그러면 각 가정마다 신문 배달을 하고 기초수급자들 쓰레기 봉투, 그게 아마 주 업무인 것 같고요.
음. 음.
어, 복지팀에서 언제든지 콜이 오면은 뭘 하다가도 와야 돼요.
아, 정말 마음 편하게 쉴 수도 없고 항상 이렇게 복지 사각지대를 위해서 애쓰고 계신데 지원 일동에 이런 커뮤니티 센터가 생기니까 좋은 점도 좀 있을 것 같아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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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전에 여기 옮기기 전에 청사에서 비가 오면은 빗물받이를 놓고 생활을 하다가 갑자기 삼백육십 도 변해버린 거예요.
음.
근데 어, 여기는 이제 삼 층에가 또 유아자, 유아 프라자가 있어가지고 제가 손녀를 봐요.
네. 음.
유치원 갔다 오면 보는데 지네 집에서는 장난감이 많지만 장난감이 집에 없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여기 데리고 오면 애들이, 애가 너무 좋아해요.
음.
그래서 참 진짜 너무너무 좋아요. 진짜. 애들이 의외로 많이 왔어요.
음.
홍보가 덜 됐을 줄 알았는데 예, 많이 하더라고요, 이용을.
네. 맞아요.
네.
제가 지금 오면서도 정말 멋진 건물이 있는데 아, 여기가 동사무소?
음.
라고 <laughs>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정말 멋있더라고요.
<laughs> 네.
마지막으로 우리 주민들에게 혹시 하실 얘기가 있으시다면.
네. 어, 우리 주민분들 이 층에는 그 보건지소가 와 있어요.
음.
그래서 예전에는 동구청까지 가야 되는데 여기서 건강을 위한 운동도 얼마든지 할 수 있고 영유아 프라자도 있고 어, 그 주민분들이 자주 이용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문턱이 낮아졌으면 좋겠고, 예, 사 층에는 또 그 요가나 또 댄스 같은 거 그런 프로그램도 있기 때문에 주민들이 많이 이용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음.
네.
아마 지원 일동이 이렇게 든든하고 아주 안전한 버팀목이 만들어진다는 건 많은 분들이 있기 때문에 가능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이번에는 방위협의회 회장님 만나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우리 지원 일동을 위해서 또 열심히 일을 하신다고 들었습니다.
아이고.
어떤 일을 많이 하시나요?
아, 우리 뭐 방위협회는 지원도의 자치위원회 빼고는 인원수가 제일 많거든요.
음.
그래서 제가 지금 육 년차 회장을 맡고 있는데요.
네.
뭐 굳은 일, 뭐 좋은 일, 굳은 일 다 따지지 않고 뭐 소소한 하단 관리부터 모든 회원들이 솔선수범해서 잘 나오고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이렇게 보이지 않는 곳에서 또 노력을 해주시니까 지원 일동이 이렇게 깔끔하고 더 아름다워지지 않나 싶은데 제가 알기로 지원 일동에 정말 좋은 소식이 많다고 들었어요. 옆에 보니까 선정, 선정, 선정 <laughs> 아주 든든한데요.
네. <laughs> 네.
많은 것들에도 이렇게 선정이 되셨나 봐요.
네, 우리 지원 일동에서 힘이 큽니다. 구, 구에서 성과 올리는 것도 우리 일동에서 큰 힘이 됐습니다.
네.
어떠세요? 지원 일동이 점점 더 발전하고 커 나가지는 게 느껴지시나요?
그렇죠. 저는 여기서 산 지가 지금 사십일 년 차인데요.
네.
어, 전 동사무소 신축 때도 같이 했습니다. 그때는 예비군 소대장으로 이 층을 썼는데 이 앞번에 비었을 때 막 누수가 되는 게 막 <clears throat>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그래서 해결하는데 그래서 다행히 신청사가 지으셔서 주민의 한 사람으로서 역 좋습니다. <laughs>
<laughs> 그럼 지금 현재 육 년 차 이렇게 협의회 회장님 맡고 계신다고 했는데 앞으로의 뭐 각오가 있으실까요?
네. 끝나는 날까지 조그만 힘이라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랜 숙원 사업으로 완공된 지원 일동 복합 커뮤니티 센터. 지원 일동을 지키는 주인공들은 바로 주민들이 아닐까요? 그런 주민들을 위해 건강과 영육아 지원 서비스로 더 활기차진 지원 일동. 살기 좋은 지원 일동의 오늘과 내일이 있기에 주민들의 삶은 언제나 밝게 빛나지 않을까 싶습니다. 행복한 지원 일동의 내일을 응원합니다.
지원 건강생활 지원센터로 찾아주세요.
네, 오늘은 동구 지원 일동 복합 커뮤니티 센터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일 층부터 사 층까지 이렇게 둘러보니까 정말 우리 지역 주민에게 없어서는 안 될 복지 지원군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앞으로도 우리 지역 주민이 이곳에서 복지 혜택을 많이 받으시길 바랄게요. 케이씨티비 희망 프로젝트 우리가 간다는 다음 이 시간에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우리가 간다! 안녕!